지난해 구월부터 시월 사이에 축구협회 노조는 세 차례 성명을 통해서 정 회장의 사선 반대 그리고 사퇴, 나아가서 탄핵까지 강하게 요구했었습니다. 노조가 아마 오늘 이제 입장을 낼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제의 투표율과 지지율을 무겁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. 축구협회는 회장이 직접 직원을 선택할 수 없고 직원 역시 회장을 직접 선택할 수 없는 조직입니다. 그런 가운데서 노조의 온도 변화도 느껴집니다. 이미 축구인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회장이 선출돼 당장 직무에 복귀한 상황에서 한 사람을 향한 비판보다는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라는 인식 변화가 다소 감지되고 있습니다. 노조 안에선 지난해 정부의 강도 높은 감사 결과가 잘못됐다고 보는 시선도 존재합니다. 당연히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고 욕을 먹을 수도 있고 또 개선도 당연히 해야겠지만 지나치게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를 다소 바로잡고 싶은 부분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